자, 안녕하세요. 코인트레이더 벌크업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코인 바로 솔레이어 코인인데요. 지금 솔레이어는 업비트 기준으로 하루 거래량이 무려 1억 5천만 개를 넘기면서 실시간 관심 종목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은 1,002원, 그리고 거래대금은 1,500억 원을 돌파했죠. 자, 그럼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우선 최근 몇 시간 동안 연속적인 양봉 캔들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 눈에 띄죠. 특히 이전 하락 흐름에서 바닥 다지기 이후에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반등에 성공했고요. 현재는 1,000원 초반에서 강한 저항과 매수 공방전이 벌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기술적 지표를 보시면요. MACD는 여전히 양의 값을 유지하면서 준비적 상승 에너지를 품고 있고요. RSI는 59.5 부근으로 과열되지 않으면서도 매수 우위를 시사하고 있고, ADX는 29 이상으로 상승 중, 특히 플러스 DI가 마이너스 DI를 강하게 뚫고 올라선 상태입니다. 이건 추세가 아직 시작 단계라는 건데요. 또 거래량의 움직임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지금 구간에서 이전보다 훨씬 높은 거래량이 터지고 있다는 건요. 개미가 아닌 기관 또는 특정 세력의 매집 흐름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눌림 후에 흐름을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흐름별 두 가지 시나리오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고점 돌파 시나리오가 나온다면 지금 흐름이 지속되고 1030원 구간을 강하게 돌파하게 된다면 과거 차트상 다음 저항선은 1080에서 1120원 구간입니다. 특히 이 구간은요, 이전 거래량이 집중했던 자리이기 때문에 거기까지 한 번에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겠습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눌림 후 재반등 시나리오인데요. 만약 여기서 거래량이 빠지면서 970원까지 눌림이 온다 하더라도 그 자리는 이전 매물대와 지선이 겹치는 지점입니다. 즉 눌렸다가 다시 반등할 확률이 매우 높은 구간인데요. 이런 시나리오는 어떤 시나리오든 간에 중요한 건 정확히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올지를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단순히 여기 들어가세요, 올라갑니다 라고 말하고 싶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안전하게 현물 거래로 수익을 극대화하려면 반드시 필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상황 분석입니다. 특히 업비트에 상장된 비상장 알트코인 정보, 그걸 미리 알고 해외 거래소에서 선전전에 매수를 하고, 그리고 국내 상장과 동시에 업비트를 공격하는 전략이 지금 같은 장에서 정말 강력한 무기가 되거든요. 저 벌크업 미국 트레이딩팀에서 5년 이상 직접 실전 트레이딩을 해오면서 이런 흐름과 성장 패턴을 누구보다 빠르게 포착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아래 번호로 올 한 글자 보내주시면 솔레이가 왜 지금 중요한 타이밍인지, 그리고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할지 그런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아까 언급했던 아직 업비트 상장해야 했던 알트코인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여러분, 지금부터 이야기할 내용은 단 한 번, 단 몇 초만 놓쳐도 큰 수익 기회를 잃을 수 있는 정보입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제가 급하게 이 영상을 켠 이유는 바로 특정 코인이 조만간 글로벌 대형 거래소 코인베이스에 상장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정황이 포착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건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디스코드 내부 커뮤니티와 트위터 개발 계정, 실제 지갑 이동, 특정 해시태그와 on-chain 흐름까지 여러 신호가 맞물려 돌아오고 있는 실전급 정보입니다. 자, 여러분, 상장 루머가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상장은 곧 유입입니다. 더 많은 사람이 거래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그건 곧 가격의 상승 가능성이 열리는 시점이란 얘기입니다. 특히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업비트, 같은 글로벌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하게 되면요, 단기 2배에서 길게 가볼까요? 5배, 10배까지 수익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뭘까요? 공식 발표 전에 그걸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 사실들 말이죠. 지금 제가 포착된 정황은 이렇습니다, 여러분. 해당 프로젝트 디스코드 팀원 중 한 명의 발언입니다. 코인 땡땡과 협업이 거의 마무리 단계입니다. 라는 문장이 슬쩍 나왔고요. 이후 삭제되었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스크린샷으로 딱 집어놨습니다. 수상한 지갑 이동이 발견되었습니다. 3일 이전부터 코인베이스 공식 지갑으로 알려진 주소로 테스트 물량 소량 이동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전 상장 종목과 매우 유사한 on-chain 패턴이 나왔는데요. FET, RNDR 코인처럼 상장 전과 거의 동일한 데이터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감이 아닙니다. 데이터 기반의 예측이며 과거에도 이런 루머를 먼저 파악한 사람들은 급등 전에 선매수에 성공했었습니다. 마스터 네트워크 기억하시죠, 여러분? 급하락했었죠. 하지만 공식 발표 전에 on-chain에서 staking 이동이 포착이 되었고요. 그 이후 급등했습니다. 캐리나 독스월드 같은 경우는 팀 내부 미팅 내용이 유출된 다음에 며칠 만에 급등을 했습니다. 이 종목들 모두 정보방에서 먼저 알려드렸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 실시간으로 제공했기 때문에 준비된 분들은 단 2, 3일 만에 큰 수익을 얻으셨습니다. 수익 축하드리고요. 반면에 나중에 듣고 들어가신 분들은 고점에서 크게 물리셨습니다. 차이는 단 하나입니다. 정보를 미리 알고 있었느냐 아니었느냐. 실제 수익 사례가 있습니다. 작년 초에 정보방에 들어오신 한 구독자분께서 700만 원으로 시작해서 1년 만에 9천만 원까지 만들었었습니다. 그 비결이 뭔지 아십니까? 이런 상장 루머를 진짜 소문 단계에서 먼저 캐치했고 공식 발표 전 매수를 했고 발표 직후 매도를 했기 때문입니다. 이걸 반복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와 유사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 정보를 왜 유튜브에 공개하지 않느냐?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공식 발표 전 단계이기 때문에 민감도 높은 비공개 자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상에서는 제가 구체적인 종목명이나 수치나 지갑 주소를 밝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자, 아래 보시면 이 정보방에는 100% 무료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여기 아래 번호로 업 한 글자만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럼 바로 이 종목에 대한 상장 루머 정리, 디스코드 발언 내역, 트위터 이모지 해석, 지갑 이동 내역, 차트상 예상 진입, 매도 타점까지 모두 정리해서 텔레그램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금전 요구 없고요. 가입비도 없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 댓글만 부탁드립니다. 또한 실시간으로 단타와 타점을 공유하고 있고요. 하루 24시간 대응방도 운영 중입니다. 매일 단기 추천 종목, 매수가, 매도가, 목표 수익률, 비중 조절 방법까지 모두 문자와 텔레그램을 통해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아래 번호 있죠? 업이라고 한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예전엔 감으로만 투자했었습니다. 남들 좋다고 생각하면 다 사버리고 조금만 떨어지면 건너서 팔아버리고 결국 남는 건 손실뿐이었습니다. 그리고 한때는 그 계좌에 몇백만 남았을 때 아, 코인 진짜 하면 안 되는 거구나 라고 생각했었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그때의 실패가 사실 지금의 데이터 분석 습관을 만들었고요. 전략이 생기고 저만의 시스템이 생겼습니다. 그걸 바탕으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께 실제로 그 수익이 나는 정보만 공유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코인 투자하는 이유는 뭘까요? 딱 하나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그렇다면 그 돈은 정보와 타이밍이 함께할 때만 따라오는 거거든요. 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 달 안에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종목, 위에 말씀드린 그 상장 루머 종목은 리플일 수도 있겠죠? 혹은 솔라나일 수 있고요. 혹은 지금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신규 프로젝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정보를 먼저 아는 자가 승리한다는 겁니다. 여기 아래 번호로 업 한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직접 정리한 정보와 대응 전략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드릴게요. 불확실한 시장, 흔들리는 마음, 여러분 그 감정 저도 잘 압니다. 하지만요, 확실한 근거와 타이밍, 그리고 함께하는 전략이 있다면 그 불안은 확신으로 바뀌고요. 그 확신은 수익으로 연결됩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제가 바로 그 타이밍을 여러분 손에 쥐어드리겠습니다.